네, 안녕하십니까. 어, 소개받은 이호성이라고 합니다. 저도, 저도 사실은 이제 오늘 이제 커뮤니티 이런 행사를 이렇게 참여한 건 사실 처음입니다. 저도 사실 한국 리눅스 사용자 그룹이라고 하는 그룹을 운영하고 있으면서 오픈소, 이렇게 세미나를 오픈만 했다가 세션으로 참석하는 건 처음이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사실 이제 StarlingX라고 하는 오픈소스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어, 소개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왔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제 전에 있던 회사에서 이제 지금 전 회사가 됐어요. Wind River라고 하는 회사에서 어, Wind River Cloud Platform이라고 하는 이제 통합 플랫폼. 여기서 말하는 통합 플랫폼이라고 하는 것은 OpenStack과 컨테이너와 그다음에 뭐 Kubernetes, 그다음에 가상화까지 이 전체를 아우르고 관리하고 운용하고 lifecycle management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leading하고 이제 컨설팅을 진행을 했고요. 그거에 기반으로 하는 솔루션, 어, 오픈소스 프로젝트가 StarlingX라고 하는 어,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어, 상당 부분 이 부분에 있어서에 대한 어떤 시장에서 어, 그 StarlingX를 기반으로 하는 어떤 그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소개하고 함께 나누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참여를 했고요. 어, 기본적으로 어, 오늘 keynote session 잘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OpenStack의 경우에는 다양하게 뭐 private cloud뿐만 아니라 뭐 퍼-, private cloud뿐만 아니라 뭐 데이터 센터 여러 가지 데이터 센터까지 여러 가지 어떤 영역에 있어서에 대한 적용이 됐지만 실제적으로 StarlingX가 적용됐던 가장 많은 사례들은 엣지 영역에 굉장히 많이 도입이 됐습니다. 실질적으로 엣지 단에서는 데이터를 처리를 하고 데이터 처리를 한 이후에 데이터 센터에다 데이터를 보낸다거나 아니면 처리하는 과정에 있어서에 대한 플랫폼들을 하나의 어떤 device 내지는 하나의 어떤 아키, 클라우드 아키텍처로서의 역할로 StarlingX가 많이 부각이 됐었고요. 특히나 파이브지 같은 경우가 사실은 뭐 국내에서 마찬가지겠지만 국내 뭐 굴지의 어떤 enterprise 어, 기업들, 뭐 파이브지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하는 회사들도 StarlingX를 기반으로 하는 어떤 파이브지 서-, 서비스들을 많이 deploy하고 했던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enterprise 나왔을 때는 이제 뭐 자율주행 서비스들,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가 막 운행을 하다가 뭐 어떤 신호를 받게 되면 그 신호를 받은 걸 처리를 해서 또 데이터를 전송을 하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엣지단의 어떤 클라우드 플랫폼이라든지 아니면 엣지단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필요한 플랫폼을 제공할 때 상당 부분 StarlingX를 많이 적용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어떤 그 클라우드 영역에 대한 뭐, 어, 엣지 영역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StarlingX에서 더 확장해 나가고자 하는 프로젝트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는 어, orchestration이라든가 아니면 그 클라우드에 필요한 컨테이너라든가 이런 기술들이 많이 좀 집약되어 있지 않다가 최근 들어와서 이제 이런 겨-, 어, 어떤 클라우드한 영역들, OpenStack뿐만 아니라 어, Kubernetes, 그 다음에 Chef, storage 영역, 그 다음에 가상화 영역까지 이거를 하나로 아우를 수 있고 하나로 운영해서 관리할 수 있는 테크놀로지로 확장해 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제가 이제 그 Wind River라고 하는 회사에 있으면서 이 프로젝트를 계속 소개를 하면서 상당 부분 브이엠웨어에 대한 지금 계속 이슈가 브이엠웨어 이슈인 것 같긴 해요. 많이 공공의 적이 됐는데 브이엠웨어를 migration하는 어떤 프로젝트라든지 아니면 컨테이너를 이원하는 거라든지 기존의 클라우드를 이제 컨테이너로 바꿔서 또 배포한다든지 또 차후에 lifecycle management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을 많이 제안을 했었고요. 긍정적으로 enterprise 영역에서도 많이 도입을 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지금 가장 이 StarlingX에서 주목하고 있는 점은 뭐냐면 엣지 영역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 enterprise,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의 영역까지 지금 확장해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도식을 보시게 되면 이제 각각의 지역별로 데이터 센터를 배포할 수 있는 기능까지 같이 포함이 됐습니다. 어, 이전에 어떤 자동화 영역, 제 뒤에 보시게, 뒤에 제가 자동화 영역에 대한 부분도 살-, 말씀을 드릴, 어, 드릴 테지만, 기존에 가지고 있던 내가 어떠한 형태의 서비스, 어떠한 형태의 아키텍처로, 어, 구성하고 배포할 것인지만 정해지게 되면 거기에 대한 오토메이션 tool을 이용을 해서 blueprint로 찍어갖고 각각의 지역별로 자동화해서 배포할 수 있는 기능들도 제공을 하게 됩니다. 어, 버라이존이라고 하는 이제 뭐 잘 아시는 어떤 telco 회사들이 있는데, 그게 분기별로 한 오만 대 이상 계속 자동화해서 지역별로 그 파이브지 네트워크에 대한 그, 어, device들을 배포를 하는 그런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진행을 할 때 현재 이 StarlingX라고 하는 그 geo replication, geo, 어, 그 데이터 센터 기능을 이용을 해서 배포하고 운용하고 관리하고, 심지어는 어, 자, 예를 들어서 장애가 발생이 되면 다시 rollback을 한다거나 patch를 한다거나 이런 것까지 어, day one 운영에서부터 day zero 운영까지 모든 것들을 자동화해서 운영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어, 그 enterprise 환경 내에서도 자동화 기능을 통해서 이제 지금은 이제 브이엠웨어의 이미지들을 그대로 컨테이너를 바꿔서 이제 migration을 한다든지, 그다음에 뭐 데이터를 운영, 데이터에 대한 부분들을 migration 한다든지에 대한 planning을 가지고, 어, 도입을 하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키텍처 자체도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뭐 이거 small edge형 어떤 서비스를 운영을 할 건지, 아니면 내가 large enterprise, 즉 어떤 클라우드 영역에 대한 어떤 workload를 균형해서 운영을 할 건지에 대한 것들을 아키텍처로 blueprint를 찍어갖고 그때그때마다 배포하고 운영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아키텍처로 제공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StarlingX가 적용될 수 있는 분야는 상당히 좀 많아집니다. 그래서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StarlingX가 처음에 초기되었던 것은 엣지 영역에 대한 부분들, 파이브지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뭐 auto, 어, autonomous라든지 자동차 자율주행이라든지 아니면 smart factory라든지 이런 어떤 엣지 영역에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도입이 됐다면, 지금은 이제 enterprise 영역 쪽으로 지금 예를 들어서 아까 말했던 뭐 private cloud 영역, 그다음에 storage, 컨테이너 운영, Kubernetes 이런 전체적으로 private cloud 영역으로서의 어떤 플랫폼으로 계속 확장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좀 이 플랫폼을 다루면 컨설팅하고 다루면서 느꼈던 점은 상당히 심플해요. 뭐 이전에 이제 그 저도 이제 OpenStack이라든가 여러 가지 컨테이너 플랫폼을 이제 설치하고 운영하고 하면서 느꼈던 점은 뭐냐면 설치 자체가 굉장히 좀 프로젝트였죠. 어떻게 구성, 네트워크 구성부터 시작을 해서 뭐 컨트롤러 노드는 얼마나 구성을 하고 노드 사이즈는 얼마나 구성을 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복잡했다면 StarlingX의 경우는 모든 노드들의 컨트롤러를 컨트롤러 두 대로 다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Kubernetes뿐만 아니, OpenStack뿐만 아니라 Kubernetes의 영역, 그다음에 컨테이너 영역까지 전체적으로 하나의 통합 플랫폼으로 운영할 수 있는 framework다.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어, StarlingX의 edge virtualization 보시게 되면 먼저 어, 그 밑단에는 사실은 기본, 기본적으로 리눅스 플랫폼에 대한 그 가상화 테크놀로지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Docker라든지 Virt 뭐 여러 가지 어떤 오픈소스를 기반으로 하는 플랫폼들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그 위에 어떤 어, 그 configuration management들 이것을 통해서 제공을 하면서 소프트웨어에 대한 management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호스트에 대한 운영까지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framework들을 제공을 했고요. 그 위에 이제 Kubernetes라든지 어떤 컨테이너와 관련된 부분들을 deploy 할 수 있도록 처음에 그렇게 엣지, 엣지 가상화 영역에 대한 부분들로 focusing이 맞춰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파이브지 네트워크라든가 내지는 엣지 영역이라든가 autonomous 쪽이라든가 이런 어떤 엣지단에서의 관련된 부분들, 왜냐하면 엣지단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device가 상당히 심플하죠. 그래서 심플하기 때문에 그 one device를 가져가지고 밑에다가 어, 어, 가상화 깔고 위에다가 컨테이너 올리고 어플리케이션까지, 그래서 한 번에 모든 것을 어, 어, one platform으로 구성할, 구성할 수 있도록 framework를 제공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어, 컨테이너뿐만 아니라 이제 OpenStack 영역까지도 바로바로 배포할 수 있도록 framework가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분은 그래서 StarlingX Infrastructure, 이제 Floc이라고 하는 어, 그 automation tool을 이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컨테이너뿐만 아니라 OpenStack, 그다음에 그 케이브이엠 영역, 그다음에 뭐 kubelet 영역이라든지 이런 모든 가상화 영역들을 한 번에 운영하고 관리하고 배포할 수 있는 투, framework를 제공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사실은 지금 이 Floc이라고 하는 것은 automation tool에 있어서에 대한 StarlingX에서 제공하고 있는 기본적인 tool이고요. 제가 Wind River라고 하는 회사에서 이제 컨설팅을 할 때는 밑에 Conductor라고 하는 automation tool을 이용을 해서 배포하고 운영하고 관리하고 했던, 그렇게 컨설팅을 진행했었고요. 뿐만 아니라 이 지금 Floc이라고 하는 이 framework를 통해서 사실은 호스트라든지 아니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management뿐만 아니라 그 위에 전체적인 패치 운영 영역이라든가 내지는 multi 버전에 대한 관리들, 예를 들어서 쿠, 어, Kubernetes의 경우에도 다양한 버전들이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걸 마찬가지로 어, 뭐 하나의 어떤 공통된 버전으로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노드별로 각각의 서비스별로 내가 원하는 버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또 다시 blueprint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요구 조건과 다양한 환경들을 운영할 수 있는 음, 플랫폼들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게 지금 StarlingX가 가지고 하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framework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밑에 어, infrastructure orchestration이라고 해서 host management뿐만 아니라 fault management, software management, configuration에 대한 management를 다 하나의 framework로 운영 관리할 수 있도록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서비스 management뿐만 아니, management 영역뿐만 아니라 위에 보시게 되면 각각의 어, 고객이 어떤 framework를 사용할 건, 어떤 workload를 사용할 건지에 따라서 컨테이너 형태로 배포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뭐 Kubernetes, 뭐 Docker, 뭐 FluxCD, 뭐 Helm chart를 통해서 OpenStack의 경우를 배포를 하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가상화 영역부터 시작을 해서 컨테이너 영역, 그 다음에 어, 컨테이너 플랫폼 안에서 브이엠을 운영하는 영역들까지 한몫에 다 운영 관리할 수 있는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이제 이걸 한 이 년 정도 이제 컨설팅을 하고 고객들하고 만나서 얘기를 하면서 나 느꼈던 점들은 뭐, 뭐였냐면, 실제적으로 운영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이제 지원, 두 번째는 설치, 그 다음에 migration, 그 다음에 비용 절감에 대한 부분들이었습니다. 실제적으로 뭐 automation tool 많이 사용하시죠. 뭐 Ansible이라든가 여러 가지 많이 사용하시는데, 어, StarlingX에서 그 모든 영역까지 다 한몫에 framework 제공을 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도입되었던 tool 이외에도 이 StarlingX 자체에서 제공해주는 tool만 가지고도 충분하게 infrastructure를 늘려나가고 구성할 수 있는 형태로 어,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 어, 있는 그런 환경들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StarlingX의 경우에는 사실 가장 핵심이 뭐냐면 뭐 여러 가지 뭐 배포 어, 어, 클라우드 support가 뭐 한 이백 개의 workload를 한꺼번에 배포할 수 있다든지 여러 가지 어떤 sub cloud에 대한 영역이라든지, sub cloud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 지역별로 이렇게 어떤 클라우드의 아키텍처를 배포할 건지를 sub cloud라고 이제 표현을 하게 되는데, 가장 특징적인 것은 뭐냐면 이 지금 어, 올인원 어, 에이아이오 configuration이라 그래서 하나의 device에다가 어, 가상화부터 시작해서 컨테이너, 브이엠 다, 다 한몸으로 집어넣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어, workload에 따라서 에이아이오 duplex라 그래서 내가 그러면 redundancy를 어떻게 구성할 건지 아니면 geo replica 어, 어, 각 영역별로 데이터 센터를 구성할 건지 그에 따라서 workload에 따라서 내가 아키텍처를 빠르고 쉽게 배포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torage 영역도 마찬가지로 빠르게 배포할 수 있고 Chef storage를 쓰게 되는데 Chef storage를 마찬가지로 컨트롤러 두 대에서 노드, 어, node storage를 지정만 해주게 되면 얘가 자동으로 그냥 배포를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플랫폼 내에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어, structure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얼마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벌써 한 십오 분밖에 안 남았는데 <laughs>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동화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자동화 영역에서 가장 필요한 것들은 이제 어, 노드들을 어떻게 배포할 건지, 서비스를 어떻게 운영 관리할 건지에 대한 것들을 어, 제공을 하게, 어, 운영을 하게 되고요. 특히나 어, 제가 좀 강력하게 느꼈던 부분은 뭐였냐면 각 노드들에 대해서 auto discovery가 가능합니다. 그냥 컨테이너에 붙여주기만, 붙여주기만 하면 자기가 알아서 어, 노드가 붙었네 라고 하고, 그러면 사용자가 할 건 뭐냐면 이걸 컨테이너 영역으로 쓸 건지 브이엠웨어, 아, 저 OpenStack 영역으로 쓸 건지 이걸 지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것만 지정해 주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컨테이너를 자동적으로 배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host management 마찬가지로 이 Floc을 이용해서 기존의 어떤 패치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음, 어, manage 그 호스트에 대한 lifecycle management들, 그다음 뭐 펌웨어 업그레이드라든지 아니면 어, 서버에 접근을 해서 뭐 재부팅을 실시한다든지 하드웨어 fault가 일어났을 때에 대한 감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watchdog을 이용해서 그때그때마다 notification 해주는 기능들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어, 호스트가 문제가 발생됐을 때에 대한 어떤 observability의 기능을 어느 정도는 coverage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의 컨테이너 영역뿐만 아니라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문제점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음, 네트워크에 대한 모든 전반적인 데이터들 metrics를 사실은 이 Floc에서 다 수집을 해주고 있고요.
조금 더 한층 넘어가게 되면 이제 Analytics라고 하는 어떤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 전체적인 호스트, 전체적인 데이터 센터들에 대한 어, observability metrics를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호스트에 어떤 어플리케이션이 문제가 발생이 됐고 씨피유가 문제인지 메모리가 문제인지 아니면 fault가 났는지 안 났는지 것들을 전체적으로 하나의 어떤 Flock이라고 하는 tool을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Wind River의 경우에는 이제 Conductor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이름을 통해서 그런 기능들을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어, 에이치에이도 마찬가지죠. 기존에 그냥 그 내가 에이치에이를 구성할 때 혹은 구성에 대한 부분들, Kubernetes뿐만 아니라 OpenStack에 대한 에이치에이 구성을 어떻게 구성할 건지, 그 다음에 클러스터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을 control node를 어떻게 운영할 건지에 대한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가장 특징적인 것은 뭐냐면 이 모든 가용성을 서버 두 대 가지고 다 coverage가 됩니다. 뭐 물론 이제 어떤 workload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긴 하겠지만 실제적으로 이 control node, control node 두 대를 가지고 어, OpenStack, 그 다음에 Kubernetes, 그 다음에 Ceph Storage 영역까지 전부 다 운영 관리할 수 있도록 가용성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 부분 운영적인 측면에 있어서에 대한 좀 그 심플한 이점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점이 좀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마찬가지로 이제 어떤 그 기본적인 observability에 필요한 에이피아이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물론 OpenStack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상당 부분 운영에 필요한 어떤 그 metric, metric이라든지 에이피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을 통해서 기존에 있는 시스템들하고 붙여갖고 이, 어, 지금 운영되고 있는 StarlingX의 이제 플랫폼들이 어느 정도의 가용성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 다음에 배포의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제가 최근에 이제 자동차, 우리나라 큰 자동차 회사의 하나의 이제 이 플랫폼을 이제 컨설팅에서 집어넣고요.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씨엠피에다가 이걸 어떻게 붙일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이었는데, 충분하게 어, 뭐 fault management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서비스에 대한 어떤 모니터링도 가능할 수 있는 에이피아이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개발 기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특징적인 부분들은 이제 소프트웨어 management인데, 이게 지금 기존에 뭐 물론 이제 Ansible이라든가 이런 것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기존에 Flock을 이용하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오에스에 대한 어떤 영역 관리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management를 한꺼번에 가능, 어, 운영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어, 예를 들어서 뭐 오에스를 교체한다든지 아니면 업그레이드 한다든지 아니면 내지는 뭐, 어, kernel에 대한 어떤 replacement 하든지 이런 전반적인 어떤 오에스부터 시작을 해서 시작해서 어플리케이션 레이어까지 하나의 어, 그 관리의 영역들을 하나의 그 blueprint로 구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뭐 Helm chart로도 제공을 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Flock에서 제공해 주는 것들은 이런 어, infrastructure에 대한 orche-, orchestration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에 대한 컨트롤까지 같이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기존에 운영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 영역뿐만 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그 클라우드 영역까지 같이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어, 환경들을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특징적인 부분들이 이 라이, 그 브이엠에 대한 migration이에요. 실질적으로 그 운영할 때도 마찬가지로 패치를 적용할 때, 어, 그, 그때 얼마나 걸렸는지 지금 기억은 잘 나지는 않지만, 뭐 특별하게 그렇게 뭐 크리티컬한 패치가 아니다 그러면 재부팅을 하거나 이런 시간은 거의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 부분 운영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소프트웨어 management를 통해서 쉽게 관리할 수 있는 환경들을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지금 어떤 서드 파티가 들어갔거나 그런 게 아니라 오-, 그 StarlingX가 제공하고 있는 프레임워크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컨테이너 플랫폼도 마찬가지로 사실은, 어, Kubernetes 클러스터에 대한 소프트웨어 component들은 기존의, 어, worker node들뿐만 아니라 컨트롤, 어, control plane node까지 모두 두, 두 개의 제공되어졌던 control node 관리가 다 가능하게 됩니다. 특히나 worker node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제 혼합해서 쓰실 수가 있으세요. 아까 OpenStack 예를 들어서 뭐, 어, 전체적으로 한 백 대 정도의 노드를 이제 뭐 이론상으로는 그렇게 확장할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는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는 뭐 Kubernetes 영역, 오십 번부터 뭐 백 번까지는 OpenStack 영역, 이런 식으로 또 혼합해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하게 어떤 내가 원하는 형태의 workload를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각각의 노드를 지정을 해서, 어, 플랫폼 배포를 하기 때문에 상당 부분 좀 유연하게 어떤 그, 그 운영할 수 있는 방안들을 제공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뿐만 아니라 이제 컨테이너에 대한 영역도 같이 배포할 수 있도록 이미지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어, deployment architecture를 보게 되면 상-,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StarlingX에서 제공하고 있는 아키텍처를 그대로 따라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인원 방식으로 배포를 할 것이냐, 아니면 duplex 방식으로 배포를 할 것이냐, 아니면 여러 가지 어떤 그 데이터 센터 형태로 배포를 할 것이냐에 따라서 Kubernetes의, 어, 가용성에 대한 아키텍처도 그대로 거기에 따라서 blueprint를 찍어갖고 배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Kubernetes에, 어, 준하는 고민, 어, 그 Kubernetes 운영하실 때 필요한 가용성에 대한 아키텍처를 별도로 고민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왜냐하면 모든 어떤 컨트롤러 어, deploy 모, 어, deploy에 대한 모든 모델 자체를 어, 그 StarlingX의 framework에서 다 관리를 하기 때문에 내가 Kubernetes의 가용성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지, storage는 어떻게 배포를 해야 되지에 대한 것들을 별도로 고민, 어, 고민, 어, 고민하실 필요 없이 바로바로 어, 배포할 수 있는 그런 영역들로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고객 피드백을 얘기를 들어보게 되면 상당 부분 좀 어떻게 편해요 라는 소리 굉장히 많이, 많이 하세요. 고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라고 많이 하시는데 어, 물론, 물론 단점도 좀 있기는 하죠. 예를 들어서 뭐 진짜 뭐 worker가 늘어난다든지 아니면 뭐 scale out 한다든지 여러 가지 어떤 이슈들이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충분하게 그런 영역들에 대해서는 coverage가 가능하고요. 또 storage도 마찬가지입니다. storage도 기존의 컴퓨터 그러니까 storage 노드, 노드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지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또 특히나 어, 컨트롤러 노드 영역도 마찬가지로 내가 따로 분리해서 컨트롤러 영역을 놓을 거야 라고 지정하실 수도 있는 반면, 아니면 내 컨트롤러 영역에 storage를 포함해서 운용할 거야 라고 또 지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것도 아니면 다 때려 박어 라고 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내가 호스트를 얼만큼 쓸 수 있고 내 호스트가, 내 그 가용한 호스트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또 아키텍처가 가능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이제 어, storage 영역도 마찬가지로 기존의 어떤 workload에 따라서 storage 구성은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어, 그 StarlingX 제공해주고 있는 아키텍처 영역에 따라서 내가 마음대로 호스트를 운-, 어, storage 영역들을 바꿔나가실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또 application management, 이게 사실은 조금 더 어, 고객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셨던 부분이긴 한데, 기존에 이제 Conductor, 이게 Flurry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Wind River 같은 경우는 Conductor라고 하는 tool을 이용을 해서 기존의 어플리케이션의 어떤 life cycle management까지 같이 운영할 수 있는 환경들을 제공을 하게 되고요. 이 Flurry의 경우에는 사실은 조금 어, 뭐 어플리케이션뿐만 아니라 컨테이너 영역, 그다음에 어, 기존의 그 플랫폼 영역에 대한 부분도 같이 하나의 Helm chart를 이용해서 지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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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영을 할 거고, 패치도 언제 진행할 거고, 그 다음에 plugin은 어떻게 진행할 거고, 이것들을 다 하나의 어떤 그 define된 blueprint를 만드셔서 쓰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구축이 완전 완료가 되면 거의 손대실 일이 없으세요. 어, Verizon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인데, 사실 Verizon이 각 분기별로 이만 대에서 삼만 대씩 계속 배포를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운용은 두 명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 부분 좀 자동화뿐만 아니라 어, 컨, 어, 저죠, 클라우드 영역뿐만 아니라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자동화 영역까지 전부 어, 사람의 손을 대지 않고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제공을 하는 거죠.
OpenStack의 경우가 어, 이 부분이 참 재밌습니다. 사실은 좀 개인적으로 좀 재밌는 부분이긴 한데, OpenStack을 컨테이너화 형태로 해서 배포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OpenStack 자체를 구축하는 데서 상당히 많은 아키텍처를 고려를 해야 되는 게 하지만, 실질적으로 OpenStack이 control plane에서 돌아가고 있는 pod 형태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노드, 어떤 노드에 어떤 어떤 worker node로 지정을 하겠다, 아니 컴퓨터 노드로 지정을 하겠다만 지정을 해주시게 되면 바로 그 안에 컨트롤, 그러니까 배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OpenStack 자체의 어떤 구축이라든가 내지는 서비스에 대한 어, 구축은 고민하실 필요가 없으지 그냥 바로바로 flexible하게 선택할 수, 어, 설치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제공을 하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분산 클라우드입니다. 이게 사실은 StarlingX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각각 지역별로 내가 어, 원하는 지역별, 그 다음에 원하는 어떤 노드별로 해서 배포를 하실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을 하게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StarlingX의 framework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기존의 어떤 오토메이션 tool과 연계해서 배포하실 수가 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뭐 Kubernetes뿐만 아니라 OpenStack 클라우드, OpenStack에 대한 클라우드를 정의를 해서 배포할 수 있는 환경들을 제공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central cloud로 이제 관리를 하게 됩니다. 이 central cloud, 기존의 주간 클라우드가 배포가 되어 있으면 그, 그 주간 클라우드를 통해서 배포부터 시작해서 운영, 관리, 그 다음에 뭐 오토메이션까지 그 에이피아이들을 통해서 통신을 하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한 천 개 정도의 remote site를 한꺼번에 배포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예전에는 어, 파이브지 네트워크 각, 각각의 어떤 엣지단에서 운영되어졌던 그런 플랫폼이 점점 점점 확장이 되면서 클라우드 영역으로 넘어가게 되고 컨테이너 영역으로 넘어가게 되고 컨테이너에서 이제 그 분산 클라우드까지 같이 넘어가게 되는 그 형태로 발전을 해 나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 지금은 또 어떤 프로젝트가 이어지고 있냐면 브이엠웨어를 자동화해서 자, 자, 그 자동화해서 migration 하는 tool까지 지금 현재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브이엠웨어가 이렇게 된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주 공공의 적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번 브이엠웨어, 브이엠웨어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그 StarlingX에서 고려하고 있는 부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컨테이너 플랫폼 영역 내에서 KubeVirt를 이용을 해서 브이엠을 또 그 관리할 수 있는 환경들을 또 targeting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가 마지막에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어, 고객들이 많이 또 피오씨도 하셨고요. 그리고 어, production까지 넘어가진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어, 이게 가능하네 라고 하는 것까지는 충분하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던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뭐 그 install부터 시작을 해서 백업 복구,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patching, 어, certification에 대한 management, firmware management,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중앙 어떤 그 클라우드를 통해서 다 운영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지금 또 강조되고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 지금 현재 어, observability 기능들이 계속 강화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뭐 Wind River의 경우에는 이제 Analytics라고 하는 그 tool을 이용을 해서 각각의 어떤 어, 클라우드 layer뿐만 아니라 그 위에 어플리케이션 영역까지 observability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엘엘엠 기반으로 해서 계속 뭐 모니터링하고 그 장애가 나기 전 단계까지의 문제점을 발생해서 관리자에게 notification 해주는 그런 기능까지 지금 현재 어, 개발 단계에 좀 있고요. 아마 그게 플로그로 들어갈지 뭘로 들어갈지 잘 모르겠지만 사실은 이제 그 StarlingX의 표준 framework로 다 다시 그 포함될 가능성이 좀 커졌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은 이제 그 만약에 중앙 클라우드에서 어, 구성을 하게 되고 각각의 어떤 클라우드 센터를 배포하는 형태로 가, 가져가게 되면 마찬가지로 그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계속 각 지역별에 퍼, 퍼져 있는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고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어, StarlingX에서 이제 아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OpenStack뿐만 아니라 이런 클라우드 플랫폼에 대한 부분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라는 것들을 좀 소개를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 일 분 정도 지금 저에게 좀 음, 주어진 시간이 남았는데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실까요? 네, 없으신 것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